역사하실 때 그 중심에 무엇이 있었느냐? 십자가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십자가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. 이 십자가는 믿음의 가장 큰 중심입니다. 이 십자가를 통해서 고구마 줄기 여러분 쭉 당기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? 줄줄줄줄줄줄 달려와요. 이와 동일합니다. 십자가를 딱 붙들고 당기면 지금 이 성경 육십육 권 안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것이 쭉 달려 나옵니다. 십자가의 중심. 아멘.
아멘.
그리고 결국에는 우리가 이 세상에 공중권세 잡은 자, 그리고 불순종하는 그 자녀들에게 역사하는 영, 이 뭡니까? 사단, 마귀, 귀신이거든요. 얘네로부터 우리가 이기려면, 이 선한 싸움, 이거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십자가. 십자가. 십자가밖에는 없다라는 것이 여러분에게 열리기를 축복합니다.